안녕하세요, 토요비입니다. 저는 지금 후쿠오카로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가는 규슈이기 때문에 마음이 아주 들뜹니다. 국내선은 하네다 공항으로 가는 게 주류인데요. 공항까지는 모노레일을 타고 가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엄청난 진동과 기괴한 좌석 배치지만 그저 모노레일이라는 이유로 좋아합니다. 낭만 원툴이죠. 하네다는 제일 터미널이 국내선이거든요. 탑승 게이트 쪽에서 웹미팅을 좀 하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나리타는 너무 멀고 여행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에 비해서 하네다는 꽤나 평화롭습니다. 보안 검색대를 넘어오면 이런 게 있거든요. 공짜 자동이동 서비스. 그럴싸한데 또 어딘지 모르게 쌈마이한 분위기에 탈 것입니다. 그래도 멋있어. 이 전동 휠체어는 윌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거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타고 다니는 그거요. 그거랑 좀 똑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다음에 한번 이 좌석이 비어있으면 타봐야겠습니다. 저는 탑승 시간까지 비행기가 보이는 자리에서 폼을 잡으면서 웹미팅을 마쳤습니다. 그렇게 출발! 후쿠오카까지는 대략 두 시간이 걸리지만 이것저것 영상도 완비했기 때문에 두 시간쯤 순삭이죠. 가보자고요. 자리도 창가 자리이고 삼 시트의 경우에는 가운데만 아니면 됩니다. 심지어 그 가운데 자리가 지금은 공석입니다. 운이 아주 좋아요. 폰도 충전이 완비. 출장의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드디어 출발. 한 삼십 분만 좀 살짝 차볼까 합니다. 뭐야? 왜 벌써 도착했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완전히 의식을 잃고 두 시간 미래로 타임 슬립을 했습니다. 비장의 넷플릭스 엄선작은 다음에 보면 됩니다. <laughs> 나가는 길에 보이는 간판에는 수고했어요. 오늘은 후쿠오카에서 뭘 먹을 거예요? 라고 써있습니다. 후쿠오카 거주 시절에 즐겨 먹었던 특제 카레. 오늘은 제가 그곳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하카타 역으로 이동. 비가 내립니다. 일단은 숙소로 이동한 후 체크인을 하고 밥을 먹으러 가자고요.
요즘 숙박비가 너무너무 비싸가지고 오늘은 호텔이 아닌 저렴한 숙소를 한번 예약해봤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너무 많았어요.
Jesus. 어, 옆방 소리가 다 들리네. <laughs> 아, 그냥 호텔을 잡을 걸 그랬나. 이 숙소 같은 경우는 관광 오신 분들한테는 엄청나게 좋을지도 모르는데 이 business person을 위한 뭐 영수증 처리라든가 그런 게 일조 정말 좀 실패인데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아이, 어쩌겠어. 맛있는 거라도 먹어야지.
임시 휴업이라고? 세상에 이럴 수가. 아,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노려봅시다. 저는 그 뒤로도 플랜 B, C까지 방문했지만 임시 휴업이었어요. 아이고, 오늘 촬영 물 건너가나 했는데 가게 하나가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키사 레스토랑 마카로니 키친입니다. 후쿠오카 거주 시절에 지나다니던 골목에 있는 가게인데요. 마침 기억이 나서 와봤습니다. 방문하는 건 저도 처음이에요. 밤타임에도 밥 장사를 하려나 한번 들어가 봅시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一人飯食えます？
えっと、お食事もできますが、一応 one drink, one food のオーダーをいただいて。
ああ、わかりました。
はい。
じゃあ、ちょっとお願いします。
아홉 시가 넘어가는데 밥이 된다고 하니까 기쁩니다. 영업시간이 걱정돼서 물어봤는데 열두 시까지라고 하더라고요. 좋았어. 그럼 메뉴를 한번 살펴보죠. 기본적으로는 양식이지만 밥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아, 튀김도 있으면 무적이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처음 온 가게니까 안전한 메뉴를 좀 주문해보자고요.
すいません。よろしいですか？えっと、このちょこっとスパニッシュオムレツを一つと、あの、メニューの中であの、このチキン南蛮とライスで、で、ライス大盛りでお願いできます。あ、いいですよ、いいですよ。はい、お願いします。で、ドリンクはウーロン茶でお願いします。以上で。はーい。
가게는 상당히 나긋한 분위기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다른 손님들도 술과 음식을 즐기는 모습. 다들 구석자리에 있어요. 저도 구석자리가 좋습니다. <laughs>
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っちか。
갑작스러운 비, 숙소의 트러블, 가게의 임시 휴업, 우여곡절 끝에 밥을 먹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가게도 나쁘지 않아요. 이제 맛만 있으면 해피엔딩이 확정이니까요. 기대가 됩니다.
네이밍이 왜 살짝 Spanish인지 알 수 있는 모습. 한없이 계란말이에 가까운 Spanish 오믈렛, 그리고 우롱차입니다. 마실 거는 술이 아니라 우롱차로 픽을 했는데요. 찻잎의 다양성이 정말 굉장하다고 느낍니다. 오케이, 그럼 먹어봅시다. 장비를 꺼내서 먹을 준비를 해야죠. 오, 이 안에 물수건도 있었네요. 좋았어. 오케이, 그럼 잘 먹겠습니다. 옆에 있는 이거는 파프리카 파우더와 케찹인데, 케찹은 토마토 퓨레와 기성품을 섞은 거라고 합니다. 건더기가 버섯, 감자, 시금치, 베이컨, 양파, 당근으로 제법 꽉 채워놓은 모양새예요. 나쁘지 않아. 맛은 겉모습은 계란말이 그 자체인데 이렇게 먹어보니까 Spanish합니다. <laughs> 아유, 기묘하고 맛있는 메뉴, 이거 마음에 듭니다. 상당히 허접해 보이는 게 맛있으니까 약간 분한 감정도 느껴집니다. 특히 베이컨, 감자, 시금치가 씹히는 게 꽤나 좋습니다. 괜찮네요. 토마토 퓨레를 섞은 케찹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맛이 상당히 진합니다. 이거는 뜨거운 밥이랑 먹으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을 조합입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트, 편편한 돌인데 이거 떨어뜨리면 완전히 박살날 것 같지 않아요? 하지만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게 중요하지. 신경을 쓴 건지 대충인지가 모호해지는 여러가지 세팅들. 어쨌든 계란 요리 참 마음에 듭니다. 나중에 집에서 저도 살짝 Spanish 오믈렛을 이거 재현을 해봐야겠어요. 감자가 씹히는 게 맛있는데 이게 약간 이국적으로 느끼게 하는 원인인지. 음, 어쨌든 마지막 한 조각까지 클리어 해버립니다. 아, 나름 괜찮았다. 전체로는 좋은 픽이었습니다. 계란 요리가 역시 확실히 좋단 말이야. 그리고 이어지는 치킨 난반과 밥 곱빼기입니다. 도쿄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천엔 초반대의 구성, 새콤한 향기가 아주 식욕을 돋굽니다. 이 역시 규슈에서 나오는 치킨 난반은 원조의 형태에 가깝습니다. 뜨거울 때 먹어야겠죠? 바로 먹어보자고요. 치킨 난반이라는 게 튀긴 닭에 타르타르 소스를 그냥 끼얹는 게 아니거든요. 새콤한 초소스를 만들어가지고 뿌려야 하는 게 이게 원조의 모습이거든요. 타르타르도 부순 계란 알갱이가 제법 굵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 새콤한 초소스의 맛이 치킨 난반을 진정한 밥도둑으로 거듭나게 해주는 요소입니다. 이거거든요. 밥도 양식집 스타일로 납작한 그릇에 주네요. 생각보다 맛있네 이 집. 그나저나 이 밥이 되게 맛있어요. 무슨 쌀인지 모르겠지만 아키타코마치와는 또 다른 맛. 쌀을 주식으로 하는 우리에게는 정말 이 쌀 품종이 다양해서 재밌는 점도 많은 것 같아요. 타르타르 소스에 들어간 계란 알갱이들이 이렇게 굵은 스타일이 좋은데 이 집은 제 취향의 타르타르라서 마음에 듭니다. 단점으로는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양이 적다는 거예요. 채소도 원킬되는 양인데 아 이게 조금만 더 넣어주시면 좋겠는데 숟가락이 있길래 주무기를 교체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치킨 난반 제법 이해도가 높아요. 발상지인 미야자키현과 멀지 않아서 그런지 변형도 없고 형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듭 이야기하듯이 전반적으로 양을 많이 챙겨주는 가게는 아닙니다. 가격적으로는 엄청 적다고 할 수는 없지만 또 퀄리티가 의외로 좋아서 그게 밸런스를 잡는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런 느낌으로 천백팔십 엔이라면 도쿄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게 맞습니다. 요즘 물가가 정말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엔겔 지수가 나쁜 의미로 증가하거든요. 가게도 깨끗하고 맛있는 괜찮은 밥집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타르타르와 초소스가 되게 맛있네요. <laughs> 어, 이 정도면은 다른 메뉴들도 퀄리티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양념을 계속 먹게 되네요. <laughs> 장점들이 많은데 역시 양이 적은 게 너무 아쉽습니다. 전체를 시키기를 정말 잘했네요. 계란과 닭으로 one pair. Quality는 참 좋은데 아쉬운 부분이 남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맛있으니까 오케이. 거주할 때는 지나치기만 했었던 가게가 오늘 절 살려주네요. <laughs> 라스트 치킨난반. 아, 굉장히 맛있었어요. 이 가게는 런치타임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은근히 주변에 사무실도 많거든요. 마지막 밥도 부악 퍼서 입으로. 소스까지 싹싹 긁어 먹습니다. Very good. 결론을 내자면 종합적으로 괜찮은 밥집이었다. 오랜만에 맛있는 진짜에 가까운 치킨 남반을 먹은 것 같습니다. 정말 계획에 없었던 방문이었기 때문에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다행입니다. 맛있는 식사를 했다면 그걸로 된 거죠. 만족!
すいません、お会計お願いします。
はい、どうも。
あれ、米何なんですか？米がうまかった。
あ、米、米は今、ちょっとブレンド米してまして、ちょっと国産米が今ちょっと高騰してて、ちょっとなかなか、あの、純、一応国産米は国産米なのはいいんですけど、ちょっといろいろ混ぜて、いろんな地域のやつをこう混ぜながらやっあ、そうなんですか。
はい。そうですね。はいはい。なるほど。ああ。いや、東京から出張なんですけど、いや、米うまってなってですね、今。
感じで。もう今厳しいやろうけんですよ、もう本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美味しかったです。
またお願いします。
はい、お疲れ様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요즘 밥집은 어딜 가나 물가가 올랐다는 얘기를 꼭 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방법을 찾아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laughs> 덕분에 저도 징징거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숙소로 가기 전에 추억의 뉴욕 스토어나 들렀다 가야지. 아니 이런 세상에 뉴욕 스토어가 드럭스토어 몰이로 바뀌었다고. 와, 추억의 뉴욕 스토어가 없어지다니 아쉽다. 그래도 삶은 계속됩니다.
오늘도 토요비는 아는 사람도 친구도 없는 도쿄 아사쿠사에서 살아갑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디에서 무엇을 먹을까? 그곳에는 어떤 사연과 이야기들이 있을까? 나 홀로 일본을 탐방하는 나날은 계속됩니다. 도쿄 곳곳에 멋진 장소나 숨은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